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물건은 안면도 남측 고남면 누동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1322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400평입니다. 매매물건의 용도지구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계획관리지역에서는 토지 면적의 40%를 건축할 수 있으며 용적률은 100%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이 본 매매물건입니다. 본 매매물건의 진입도로는 아스팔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으며 아스팔트 포장도로 아래에는 상수도 관로가 묻혀 있어 매매물건의 건축을 할 때에는 상수도물을 사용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주변에는 전원주택이 여러 곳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물건의 모양입니다. 붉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본 매매물건입니다. 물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야 되겠지만 대략적으로 본 매매물건은 붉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물건의 위치도입니다. 매매물건은 고남면 누동리에 속하고 있으며 매매물건 서측 인근에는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서측 해안에는 운여 해수욕장과 장산포 해수욕장, 장곡 해수욕장, 바람아래 해수욕장 등 여러 곳의 해수욕장이 있으며 매매물건 남측에는 영목항이 있습니다. 매매물건 남측 영목항에서 원산도까지는 교량이 연결되어 차량이 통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동측에는 장곰항과 구매항 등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매매물건은 안면도 남측 고남면에 속해 있는 물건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매매물건 서측 인근에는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으며 또한 서측 해안에는 운여, 장산포, 장곡, 바람아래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남측에는 영목항이 있습니다. 영목항에서 원산도까지는 교량이 연결되어 차량이 통행하고 있으며 원산도에서 대천항까지에는 해저터널 구간으로 해저터널은 개통되어 이미 차량이 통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 매매물건에서 77번 국도와 해수욕장과의 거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 물건에서 77번 국도와의 거리는 410m, 운여 해수욕장까지는 3.8km, 장산포 해수욕장까지는 4km의 거리에 있으며 장곡 해수욕장까지는 4.1km, 바람아래 해수욕장까지는 4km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본 매매 물건에서 원산도까지는 7.4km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본 매매 물건에서 대천 해수욕장까지는 16.5km로 차량으로 약 20분가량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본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요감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 시름을 털고 너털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아, 아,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다는 사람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